KCNTV 월드기독교 방송입니다.
섬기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악신이 떠나갔다 하셨고 그 사울에 들었던 그 영이 떠나가며 사울이 상쾌하며 일어나가더라. 그 말씀을 보고 배웠기 때문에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제가 그 찬양을 지금까지 어느 곳에 가서 이 찬양을 예수 사랑하심을 연주했을 때보다 더 절실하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찬양을 올렸는데요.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우리 목사님 또 우리 교수님 또 개인적으로는 또 둘이 있을 때는 형님 동생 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기쁨으로 제가 오늘 여기 왔습니다. 오늘 뵙게 돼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사랑하심 제가 한번 1절, 3절 연주하겠습니다.
아, 우리 또 우리 최 목사님 오래간만에 이렇게 뵀는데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애기 적에 어머니가 제가 피아노 치는 걸 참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육남매 중에서 막둥이였거든요. <laughs> 지금도 이렇게 귀여운데 <laughs> 어렸을 때 얼마나 제 피아노 칠 때 어머니가 막 너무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곡은 베토벤 선생님 엘리자베트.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이렇게 경쾌한 음악에 맞춰서 박수를 치시는 게 건강에 그렇게 좋으시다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렇게 연주하고 그러니까 저희들끼리는 방송국에서 자꾸 아니나 재롱잔치하러 간다고 그럽니다. 그날도 그 정신적으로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길 바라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뭐 스트레스에 의해서 또 어떤 뭐 타고난 그런 것에서 병을 얻지만 특별히 그런 정신적인 병은 이게 영적인 병이기 때문에 하여튼 예수 그리스도 하늘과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있는 말씀을 언약을 잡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악령들을 지금 즉시 저주를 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는 간절한 마음, 그런 복음을 깨달은 사람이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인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예수님은 이스라엘 말로 메시아, 핸델의 메시아는 구세주라는 이스라엘 말로 메시아고, 그리스 말, 지금 헬라라고 그러죠. 지금 이 당시에 그리스 말로는 크리스토스, 영어로는 Christ, Savior.
이걸 정확하게 복음을 깨달은 분이 탁 연주를 하고 그분이 이 말씀을 선포할 때 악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정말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고, 그런데 그때 제일 그 어른들이 좋아했던 곡이 있어요. 이제 제가 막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쳤는데 저쪽 뒤에 계시는 어른이 단장님! 그래서 아, 예 어르신! 뽕짝 좀 쳐봐요! <laughs> 그래서 근데 제가 치는 뽕짝은요 맛이 다릅니다. 저 같은 사람을 크로스오버 뮤지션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순수 음악을 하는 사람이 대중음악도 함께 콜라보레이션하는, 그 사실은 표현은 되게 멋스럽지만 그렇게 순수 음악도 연주하고 대중음악도 연주하는 게 쉽진 않습니다. 왜냐면 그 예술의 세계가 완전히 달라요. 순수 음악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캐톨릭에서 미사라는 미사, 예배 음악에서 온 거거든요. 근데 그 예배 음악의 기원은 뭐냐면 자연에서부터 영감을 받은 거예요. 물소리, 새소리. 예를 들어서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를 이건 뭘로 표현하면 물이 흐르는 거지. 그렇게 다 자연에서 영감으로서 만들어진 음악이 클래식 순수 음악이기 때문에 그 순수 음악을 듣는 것은 우리의 정신 건강에는 아주 어마어마하게 좋죠. 그러나 우리가 방송에서 듣고 뭐 미스터 트롯, 복면가왕 이런 데서 듣는 거는 세상 음악이잖아요. 이 대중음악은 어떤 정신과 영을 치유하기보다는 육신적인 거 있잖아요. Oh yeah, awesome, 바라바라바, oh yeah, 뭐 이런 아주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뭐 자연 뭐 이런 걸 하다가 뭐 갑자기 바라바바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네. 예를 들어서 멘델스존 선생님 곡 중에 노래의 날개 위에라는 우리 학창시절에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차르트 선생님의 클라리넷 협주곡 2번.
드보르작 선생님의 신세계 교향곡, 와, Going Home. 이런 걸 연주하던 제가 어느 날 대중음악을 한다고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다 막 따라따라따라 엉덩이 살짝 걸고, 자, 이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순수 음악을 하면서 대중음악을 하니까 제가 이제 8살 때부터 태어나서 쭉 저는 왜 이렇게 한 길만 오직 one way 그러니까 그렇게 갔는데 음악은 그러니까 지금 이게 꽤 됐죠. 한 뭐 세상 나이로 얘기하면 60 한, 네. 지금 제가 7학년 2반이니까 별로 안 놀라주셔요. 어디 가서 7학년 2반 그러면 막 되게 이렇게 놀라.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제가 7학년 지금 2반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뭐 60년 넘어 한 거잖아요. 근데 그 순수 음악을 공부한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에도 이렇게 제가 교회에서도 그렇게 섬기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순수 음악은 너무 생활 속의 음악이 좀 아니다 보니까 학교 때 그 순수 음악 오케스트라 저도 단원이었잖아요. 그럼 이제 지휘자 선생님은 관객을 굉장히 대중음악을 확 좀 끌어올려서, 네, 재미는 있는데 거기에 깊은 예술성을 좀 들이면 보통 이 정도 얘기하면 중간에 박수도 좀 나오고. 아니, 저의 생각이 겸손하잖아요. 잘 알려진 멜로디에 거기다 깊은 음악성을 더 들으면 관객의 입장에서는 친숙하게 하면서도 예술의 깊은 세계, 그 예술의 깊은 세계에 맛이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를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뮤지컬, 연극 이런 거 볼 때 그 삶의 기쁨에 큰 도움이 되고요. 걸을 때도 나 이렇게 살아도 돼, 뭐 좀 이렇게 되더라고요. 썰렁하네요, 분위기가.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고 또 저도 공부하러 왔으니까는요. 제가 왜 공부를 하는가 하는 건 끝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여기 어르신들도 계시니까 김정택 단장이 치는 뽕짝 목포행 눈물을 한번 멋지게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거잖아요.
뽕짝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나는 이 음악을 좋아하지만 제가 표현하는 건 크로스오버로 클래식을 공부한 사람이 대중음악을 콜라보레이션 했을 때 과연 어떤 멜로디는 목포의 눈물인데 어떤 예술적인 감동이 오는가, 이걸 한번 제가 재롱잔치해 보겠습니다. 제목이 목포의 눈물이죠. 원래 전주는 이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표현해봤어요. 눈물로. 목포의 눈물. 사공의 뱃노래. 다르게. 박수가 없어서 제가 그 제천 요양병원 그 어르신들 앞에 가서 이렇게 했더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갈 때 그냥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고 그분들에게 꼭 필요한 간식을 또 그 병원을 섬기시는 목사님께 그래서 또 헌금하고 이제 저보고 매달 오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매달 가기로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작년 12월까지 갔다가 1월부터 못 가고 이제 그거 풀리면 또 가서 봉사할 것입니다. 왜 제가 성폭력, 가정폭력, 뭐 다문화 이걸 왜 공부할까요? 예, 예수님이 스며드시기.
아멘.
예, 예수님은 경계를 넘으셨잖아요. 저 높고 높은 빌립보서 2장 그 6절의 말씀은 본체 하나님이시지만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낮고 낮은 이 천한 이 김정택 더러운 죄 해결해 주시고 사탄 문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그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얼굴 까만 사람 무시하지 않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 공부 못했던 사람 무시하지 않았거든요. 예수님은 경계를 넘어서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로 오셨기 때문에 제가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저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멘.
제가 사는 게 남한테 말할 것도 없이, 예, 예수님처럼 어느 곳에 가든지, 예, 스며들게 막 큰 소리로 이만한 성경책 할렐루야, 난 그런 게 어색해요. 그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뵙고 싶은데 예수님은 간 곳이 없고 할렐루야, 이건 나는 이상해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스며들어 내 삶 속에서 조용히 그 소금이 물에 녹듯이 이렇게 스며들어. 예, 그래서 그런 다문화 또 특별히 그 가정폭력에 시달리고 막 여러 그 고통받는 그분들에게 이런 자격을 상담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은 함부로 얘기하면 그것이 오히려 법에 저촉이 되니까 그거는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정식적으로 이것을 소정의 과정을 마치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해서 그런 분들에게 다가가서 예수님처럼 경계를 넘고 정말 스며드는, 예, 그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저는 이 과정에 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교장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